교촌은 손절할 필요가 없어. 지금 올렸다 뺀 거는 매집하려고 올렸다 뺀 거야. 여기서부터 매집인데 매집하려고 이 새끼 월드컵 핑계로 올렸다가 지금 뺀 거야. 다시 이렇게 가요. 얘는 누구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되냐면은 신송홀딩스 이 느낌으로 갈 거예요. 이 느낌으로 갈 거예요. 내려오는 차트가 신송홀딩스 상장하고 비슷하죠? 비슷해요? 안 비슷해요? 여기가 여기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이 여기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여기라고 생각하고 비슷하죠? 자, 회사가 튼튼한 회사는, 재무가 튼튼한 회사는 절대 여러분들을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끌 수는 있어도 수익은 여러분들한테 꼭 안겨줘.